폴란드가 또다시 한국산 무기 도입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폴란드 신정부가 집권한 뒤 처음으로 치러지는 본계약으로 약 육조 원 규모의 이 차 계약이었는데요. 대상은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와 천무 발사대를 탑재한 호마르 K였습니다. 지난 이일 폴란드 베이다 국방부 차관은 언론 브리핑을 통해 자국 국책은행으로부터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와 천무 다연장 로켓 발사대 구매를 위한 사십이억 달러, 약 육조 원 규모의 자금 조달을 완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신정부는 집권하기 전까지만 해도 한국과의 무기 계약은 폴란드에 일방적으로 불리한 계약이었다느니 전면 재검토를 시행하겠다느니 입을 털었지만 결국은 한국산 무기의 우수성과 빠른 납기, 합리적인 가격과 후속 지원 등 모든 조건에서 한국과의 계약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었다는 것을 깨닫고 있는 것이죠. 사실 양국의 합의는 더 일찍 이뤄졌었는데요. 자금 조달 문제로 실행이 지연되다가 이번에 발효된 것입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백오십이 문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납품받는 조건으로 작년 십이월에 일찍이 합의되었고, 그리고 올해 초에는 칠십이 개의 천무를 이천이십구 년까지 공급받는 계약이 합의가 되었었죠. 즉 이제 총알은 준비가 되었고 본격적으로 쏘기로 확정이 되었다는 것. 케이 나인과 천무는 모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개발 생산하고 있는데, 이로써 이천이십이 년 체결한 기본 계약 중 케이 나인 삼백팔 문의 공급만 남은 상황입니다. 폴란드 신정부의 탈룰라급 태세 전환으로 인해 현대로템의 케이 투 전차 추가 계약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현대로템과 폴란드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 케이 투 천 대에 대한 기본 계약을 맺고 현재까지 백팔십 대를 인도하는 사조 오천억 규모의 일 차 실행 계약을 진행 중이며, 벌써 현대로템이 칠십칠 대를 인도 완료하여 십이월 일곱 대를 포함 이천이십오 년 구십육 대의 인도로 일 차 계약을 모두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 차 계약은 이전과 비슷한 백팔십 대 규모로 예상되는데요. 계약 규모는 성능 개량과 현지 생산 등의 조건으로 인해 일 차 계약보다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사실 이번 계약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것은 역시나 폴란드 신정부의 달라진 태도였는데요. 특히 그동안 사사건건 한국 방산에 대해 태클을 걸었던 폴란드 파벨 베이다 국방차관의 태세 전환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친독계 성향의 폴란드 인민당 피에스엘 소속으로 구 년간 폴란드 하원의원 및 군의원으로 선출되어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한 베이다 차관은 그동안 한국산 무기에 못 미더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보수당인 피아이에스의 부아슈차크 국방장관의 한폴 계약 체결 소식에 대놓고 만약 부아슈차크가 계속 침묵한다면 한국 대표단의 방문과 관련해 결국 피아이에스가 외국 전차, 외국 곡사포, 외국 발사대, 그리고 외국 항공기를 구매하면서 폴란드 국민들에게 얼마나 많은 수십억 빚을 떠안게 했는지 머지않아 알게 될 것입니다. 라는 저격글도 쓰기도 했었습니다. 베이다 차관이 이러한 태도를 취한 데에 대부분의 폴란드 군사 전문가들은 독일과의 커넥션을 꼽곤 합니다. 듣도 보도 못한 한국산 무기를 구매하지 말고 믿을 수 있는 성능의 독일산을 구매하는 것이 더 낫다는 취지이죠.
당시만 해도 케이투 전차, 에프에이 오십, 천무는 유럽 첫 수출이기도 하였고요. 폴란드 인민당이 이유의 틀 안에서 독일과의 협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영향도 있지만 애초에 파웰 베이다 차관은 이천십오 년 폴란드 하원 의원으로 선출된 시점에서 레오파르트 투 에이 포 전차의 투피엘 표준 성능 개량 사업을 주도적으로 맡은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천육 년 및 이천십 년 군의회 의원으로 선출된 경험을 바탕으로 사업을 맡았고, 독일 크라우스 마페이 베그만과 폴란드 부마르 라베디가 계약을 체결한 후 베이다 의원의 선거구인 시에라즈 지구에 있는 부마르 공장에서 성능 개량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베이다 입장에서는 독일과의 커넥션도 구축하고 선거구 일자리도 창출하고 일석이조였던 셈이었죠. 문제는 그 레오파르트 투 에이 포 전차 개량 사업이 역대급 막장으로 흘러갔다는 데 있는데요. 폴란드 밀리터리 팬들이 꼽은 가장 최악의 사업으로 꼽히는 이 개량 사업은 초기 계약 당시 예상된 사업비 이십사억 폴란드 즈워티를 훨씬 넘은 삼십이억 구천만 즈워티까지 증가했는데, 이는 전차 한 대당 우리 돈 약 팔십삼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케이투 전차의 한국군 납품가와 맞먹는 수준이었죠. 뭐 그 돈을 주고서라도 성능 개량이 잘 진행되었으면 노상관이었겠지만 언제나 그랬듯 독일 업체의 일정 지연, 후속 지원 미비, 동력계 시스템 현대화 제외 등 독일이나 스페인에서 진행된 성능 개량 사업과 비교해 전체적으로 더 많은 돈을 쓰고 더 적은 개량이 이루어졌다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한마디로 호구 잡힌 거죠. 당시 베이다 의원도 수많은 질타를 받게 되었고요. 이런 상황 가운데 최근 한국산 무기의 놀라운 반전 모습에 친독 성향의 베이다 차관도 시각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는데요. 오히려 현재는 적극적으로 나서서 한국 방산의 매개체가 되고 있습니다. 누가 보면 한국 업체가 로비라도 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예요. 그의 에스엔에스에는 최근까지 한국에 방문한 사진을 비롯한 거의 전부 한국산 무기에 관한 소식들로 빼곡한 상황입니다. 뭐 좋아하지 않더라도 빼곡할 수밖에 없는데 뭐 한국이 좀 빨리 납기를 하든가 해야지. 거진 한 달에 한 번꼴로 항구에 도착해버리니 차관 입장에서는 소식을 알릴 수밖에 없고 이에 업데이트 주기가 엄청 빨라지게 된 것이죠. 일례로 하이마스는 사 년 만에 첫 인도되었고 엠원 에이브람스는 오 년 만에 첫 인도를 받은 데 반해 한국은 케이투, 호마르, 케이나인을 한 달에 수십 대씩 보내주고 있으니 말입니다. 초창기에는 그가 한국산 무기 인도 소식을 알릴 때만 해도 네티즌들에 의해 욕도 많이 먹었는데요. 네티즌들은 베이다에게 자신이 한 말은 잊었냐라는 질타에서부터 위선자라는 비난까지 온갖 쌍욕을 퍼부었지만 뭐 현재는 그런 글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베이다 차관이 너무나 대놓고 사랑해요 한국을 외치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는 케이 나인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 발사기, 호마르케이 로켓 발사기에 대한 조건부 계약이었던 두 가지 중요한 집행 계약의 이행을 시작한다는 것을 알리고 싶습니다.
Dzień dobry Państwu. Dzisiaj same dobre wiadomości. W piątek podpisaliśmy największą jak dotąd umowę na zakup pocisków rakietowych, dwieście trzydzieści dwie rakiety A I M dziewięć X, Sidewinder dwa.
열심히 일하고 세금을 내고 폴란드 군대가 가능한 한 잘 무장할 수 있도록 기여하는 모든 시민들에게 감사하고 싶습니다.
Chcę Państwu przypomnieć, że to są rakiety
여러분께 아주 좋은 소식을 전하고 싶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고스포다르스트바 크라조웨고 은행은 사십억 유로 규모의 차관 계약을 체결했으며 이에 따라 케이 나인 자주포와 호마르-K 발사대에 대한 이후 계약이 체결될 예정입니다.
Krótkiego zasięgu, czterdziestokilometrowe, natomiast to jest bardzo szybki czas między tym, jak Kongres Stanów Zjednoczonych wyraził zgodę na zakup tych rakiet.
수개월 동안 이 계약은 재정적 안정 없이 방치되었지만 십일월 말에 상황이 바뀌었고 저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체결한 이후 행정계약의 케이 나인 자주포 인수에 대한 자금 조달 확정이 이루어졌음을 발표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Przyjemnością ogłaszam Państwu, że jest potwierdzenie finansowania kontraktów zawartych z Hanwha Aerospace na pozyskanie haubic K dziewięć z umowy wykonawczej numer dwa. I chcę też przypomnieć, jaki duży zakres jest tej umowy, między innymi przedmioty umowy wykonawczej numer dwa na haubice samobieżne K dziewięć to jest sto pięćdziesiąt dwie samobieżne haubice K dziewięć, pakiet logistyczny, pakiet szkoleniowy, centrum serwisowo-remontowe, zestaw części zamiennych i zapasowych, możliwość ustanowienia potencjału na produkcję ładunków modularnych.
또한 본 협정의 범위가 얼마나 넓은지 상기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케이 나인 자주포에 대한 이 차 행정계약의 주제인 물류 패키지, 교육 패키지, 서비스 및 수리센터, 예비 및 부품 세트, 모듈식 충전 생산이 확립되었습니다. 이는 오늘부로 케이 나인에 대한 두 번째 집행계약 이행과 관련된 모든 공식 재무 조건을 충족했음을 의미합니다. 이 사십억 즐로티 중 일부는 호마르 다연장 로켓 발사대에 대한 두 번째 조건부 집행계약에도 할당될 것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Oznacza to, że z dniem dzisiejszym dopełniliśmy wszystkich formalnych finansowych warunków związanych z realizacji drugiej umowy wykonawczej na K dziewięć.
기본 합의는 이백구십 개의 발사대를 기반으로 했다는 것을 기억할 가치가 있습니다. 또한 부록을 통해 발사대 수를 이백팔십팔 대에서 이백구십 대로 늘렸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I tutaj z tego miejsca chciałbym bardzo serdecznie podziękować wszystkim prezesom, pracownikom Banku Gospodarstwa Krajowego.
두 대의 추가 발사대는 토르의 포병 및 무장훈련센터로 갈 것입니다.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입니다.
To jest taka kuchnia finansowa, ale to są naprawdę niezwykle skomplikowane procedury, skomplikowane negocjacje.
첫 번째 집행계약은 이백십팔 개 모듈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 모듈은 또한 폴란드 토파스 명령 및 제어 시스템과 함께 폴란드 옐츠 차체에 장착됩니다.
Ja przypomnę, Bank Gospodarstwa Krajowego to jest takim operatorem Funduszu Wsparcia Sił Zbrojnych i to Bank Gospodarstwa Krajowego pozyskuje środki finansowe.
첫 번째 계약 이행의 일환으로 육십육 개의 모듈이 이미 폴란드에 납품되었으며 그중 삼십오 개의 완전한 발사대, 즉 옐츠 차체에 장착된 이러한 모듈은 이미 폴란드 군대에 납품되었습니다.
Chciałbym również poinformować Państwa, że pracujemy cały czas
또 다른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na realizacją polskiej części kontraktu na armatohaubice K dziewięć.
우리는 이미 호마르-K 시스템의 내년 납품을 미리 앞당겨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인도가 이천이십오 년으로 예정돼 있어 가속이 붙고 있지만 내년 두 번째 발사대가 준비 중이고 곧 하역될 예정이기 때문에 끝이 아닙니다.
Na końcowym etapie negocjacji jest umowa na zakup kilkuset polskich wozów towarzyszących do haubic samobieżnych.
또한 곧 씨지알 팔십 미사일 공급에 대한 또 다른 계약이 있을 것입니다.
To będzie kontrakt już wielomiliardowy.
그 미사일은 폴란드에서 생산될 것입니다.
Szefa Agencji Uzbrojenia, pana generała Artura Kuptela.
정기적이고 시기적절한 배송, 심지어 가속화된 배송들도 차관의 말씀대로 폴란드 군대로 갑니다.
Dziękuję serdecznie, panie ministrze. Jak Państwo słyszą, dobre i bardzo dobre informacje, tym dzielimy się z Państwem. Bardzo du- dużą przyjemnością informuję, że dwie umowy, które do tej pory były, miały status warunkowy, tylko i wyłącznie budowanie bezpieczeństwa w naszych granicach, w naszym kraju.
다시 한번 강조하건대 육군의 가장 중요한 기준은 폴란드 군인을 위한 현대적이고 최상의 장비를 지속적으로 공급하는 것이며 군수청은 이에 대한 책임이 있으며 전적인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Dziękuję serdecznie.
한편 폴란드 신정부가 한국 정부의 빠른 납기에 지지율을 끌어올리고 있는 반면 폴란드 이웃국인 체코는 거액의 돈을 주고도 무기를 못 받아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 대신 프랑스의 차룬형 세자르 자주포 오십이 문을 선택한 체코는 이천이십일 년 계약 이후 아직도 프로토타입조차 도착하지 않아 인내심의 한계가 다다른 모습인데요. 사 년차 되어가는 시기 시제품조차 못 받았다니 뭐 말 다했죠. 이미 한국이었으면 오십이 문 정도는 일 년 내에 인도 완료해줬을 텐데요. 프랑스의 넥스터사는 인도가 늦어지는 이유에 대해 체코군의 추가적인 요구사항 때문에 인도가 지연되고 있다고 밝혔지만 상세한 이유는 계약상 공개할 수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현재 우러전의 장기화 및 유럽의 군비 축소로 인하여 유럽 내 방산업체들의 부품 공급망이 원활히 가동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체코가 사 년간 단 한 대의 자주포도 받지 못한 상황은 한국이 폴란드에 수출한 케이 나인과 비교되어 더욱더 부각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계약 체결 이후 불과 삼 개월 만에 이십사 문의 케이 나인을 인도해 주었으며 현재까지 약 이 년간 총 백칠십육 문을 인도해 주었습니다. 정말 미친 속도이죠. 체코 일각에서는 지금이라도 넥스터사의 귀책 사유를 들어 계약을 파기하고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최근 체코 전 총리를 비롯한 체코 국방 정계 관계자들은 한국을 방문하였고 체코 원전 사업자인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경남 창원의 현대로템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탐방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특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는 케이 나인 자주포를 직접 탑승하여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직접 시승한 체코 관계자는 한국의 우수한 방산 역량을 익히 들어 잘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보니 이 정도일 줄은 예상하지 못했다며 제작 생산 체계의 첨단화에 다시 한번 놀랬고 현장에서 보여준 세계적 수준의 퍼포먼스에 최고의 기술적 해결책을 제공해줄 수 있는 한국의 능력을 명확히 보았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세자르와 비교해서 케이 나인 자주포의 경우 두 배 적은 운용 인원에 두 배 빠른 사격 속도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최근 군 당국은 케이 나인 백오십오 밀리미터 사거리 연장 고폭탄의 개발이 끝남에 따라 풍산과의 양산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관계자는 사거리 연장탄을 미국 팔라딘 자주포에서도 시험해 본 결과 최대 사거리 대비 약 이십오 킬로미터가량 늘어났다며 향후에는 케이 나인 자주포 사업의 성능 개량 사업인 케이 나인 에이 투 블록 투 사업으로 포신이 오십팔 구경장까지 늘어나면 최대 백여 킬로미터 사거리를 지닌 자주포가 탄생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현재 세계 자주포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케이 나인 자주포 약 칠백 대를 도입할 폴란드 및 루마니아의 인도가 완료된다면 나토 표준 자주포는 물론 세계 자주포의 정점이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는데요. 케이 나인 자주포를 운용하고 있는 또 다른 나토국인 에스토니아의 스텐 슈베데 주한대사는 에스토니아는 뛰어난 성능과 품질력을 갖춘 한국 무기 시스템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하고 있다며 특히 에스토니아의 추운 겨울에서도 케이 나인은 성능을 제대로 발휘했는데 이전에 운용하던 독일 자주포의 연간 가동률 세 배에 달하는 기록을 세웠다라고 극찬했습니다. 이처럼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한국산 무기, 이제 최적의 무기를 넘어 최고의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